안녕하세요 여러분, 쉬크주주입니다. 자, 오늘은 사실은 여행지에서도 좋고 그냥 일상복으로도 좋은 어, 새로운 룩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자, 코티지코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조금 어렵죠? 이런 전원 생활과 이런 시골 생활을 즐기고 있고, 또 그런 라이프 스타일과 또 거기서 얻어지는 지역장인들의 공예품들, 이런 전반적인 문화가 트렌드라고 해요. 그래서 약간 그 유럽의 전형적인 모습들, 그래서 잔잔한 그 플라워 꽃 프린트라든지 그런 것들이 유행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트렌드의 영향을 받아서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설명 그 드릴 룩도 cottagecore에서 이제 어떤 영향을 받은 것들인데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패턴의 문양은 프랑스의 전통적인 패턴의 이름인데요. 음, 패브릭의 이름인데 toile de Jouy라는 이름입니다.
이거는 로코코 시대의 어떤 이런 그 회화적인 문양에서 영향을 받았고요. 실질적으로는 프랑스 대혁명 이후에 일어난 어떤 그런 문화적인 어떤 흐름이라고 합니다.
프랑스에서는 아주 전통적인 이런 그 프린트 패턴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여행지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이렇게 파리의 이런 성 안에서 좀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벽지라든지 뭐 이런 패브릭류라든지 또 이런 웨어, 뭐 가방 이런 데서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크리스찬 디올에서 나왔던 그 캔버스 원단의 그 백에도 이 toile de Jouy의 이런 어떤 회화적인 프린트들이 어, 가방에 이제 나왔었죠. 그래서 어, 요사이 이제 이런 류의 음, 원피스들을 toile de Jouy라는 이 패턴까지는 아니어도 이 cottagecore라는 붐을 입어서 이런 전원적인 어떤 회화적 프린트들이 트렌드로 예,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터도 그런 걸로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그런 것들이 혹시 뭐가 있나 주변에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toile de Jouy의 패턴을 이용해서, 자, 박지원 선생님께서 어, 벌써 지난주에 팝업을 현대백화점에 하셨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또 거기서만 선 공개됐던 어, 선생님의 비아 노르망디의 브랜드, 이제 의류부터 뭐 많았었어요. 어, 스탠드 값부터 여러분께 에피소드 때 이렇게 보여드렸지만 음, 그런 요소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박지원 선생님 비아 노르망디 채널을 보시면 어, 자세히 또 설명과 함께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옷을 조금 그 몇 가지 어, 선생님께서 선 공개하셨던 웨어들을 좀 여러분께 자세히 소개시켜 드리려고 요번 시간에 마련했어요. 자, 첫 번째 이 블라우스는 toile de Jouy 패턴의 블루 컬러고요. 자, 핑크와 블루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재는 린넨입니다.
자, 어, 컬러 버전은 핑크 블루고요. 자, 소재 버전은 코튼과 린넨 이렇게 두 가지로 벌려져 있고요. 지금 저는 간단한 이 펄 진주 목걸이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제 갖고 있던 거 뭐 워낙 많은 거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이제 코티지코어의 어떻게 보면 무드라고 볼 수 있죠. 손으로 이렇게 짠 것들. 크로셰라고 우리가 보통은 하는데요. 자, 그런 것과 이제 진주와 또 선생님 라인의 이 모던한 반지를 같이 착장했습니다. 그 메이크업은 지난주에 이어서 저는 하지 않았고요. 여름, 너무 더운 여름이라서. 그 다음에 이제 립은 지난주에는 립스틱을 발랐는데 제가 오늘은 어, 틴트만 발랐습니다. 왜냐면 옷이 워낙 어, 페일 톤의 컬러들이어서 여기다 립을 진하게 바르는 건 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지난주에는 이제 그 리조트 룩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좀 강렬한 컬러의 옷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음, 립스틱을 조금 음, 매트하게 좀 exotic하게 발랐다면 지금은 이렇게 투명감 있는 틴트하에서 립글로스만 살짝 생기 있게 돌렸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자 밑에 착장은 제가 어, 제센룩에 보여드렸던 와이드 린넨 팬츠를 같이 입었어요. 뭐 린넨 상의 린넨 팬츠는 뭐 너무 자연스러운 룩이죠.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뭐 내려서 빼셔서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좋고요. 약간 에이라인처럼 이렇게 밑라인이 퍼져서 정말 시원하고 너무 이 뭐 이 컬러가 또 한몫하는 데다가 소재가 또 한몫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룩으로 어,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모자, 이런 모자를 쓰면 한층 더 시원해 보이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제센 룩도 표현할 수 있고요. 또 뭐 크루즈 룩도 표현할 수 있고요. 또 리조트 룩도 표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이번 주에 cottagecore라는 컨셉으로 이 뚜왈드 주위의 패턴의 블라우스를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 박지원 선생님의 비아노르망디 브랜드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은 데님을, 데님을 입었습니다. 자, 아까 린넨 그 팬츠였죠. 그래서 조금 우아한 미가 있었다면 지금은 네, 이 데님을 입었는데요. 자, 여러분이 보통 입으시는, 자, 요 사이는 숏팬츠들 많이 입으셨잖아요, 한동안. 근데 지금 다시 유행하는 그 길이가 이 버뮤다 팬츠 길이에요. 버뮤다 팬츠 길이. 오늘은 무슨 패션 공부하는 시간 같은데요. 버뮤다 팬츠라는 거는 지금 무릎 기장 정도의 팬츠를 어 이제 전문 용어로 버뮤다 팬츠라고 해요.
이 무릎 기장의 팬츠를 버뮤다 팬츠라고 하고 보통 남자들이 많이 입는 반바지 길이인데, 자, 요즘 여성분들한테도 이 버뮤다 팬츠 기장이 많이 나오고, 사실 이렇게 벙벙한 것보다는 조금 스트레이트로 붙는 스타일이 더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바지 굳이 구입하실 필요 없겠죠? 그냥 안 입으시는 바지 자르시면 됩니다. 면바지도 괜찮고요. 데님도 괜찮습니다. 자르면 마감을 밑단을 처리 안 하셔도 자연스럽게 빨면서 예, 이렇게 풀어지는 그 느낌이 또 이렇게 스타일이 멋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어, 그대로 아까 착장 그대로 제가 데님과 매칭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캐주얼한 매칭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메이크업은 네, 그냥 프리하게 네, 하시고 립만 조금 투명감 있게 표현을 했습니다. 네, 네, 자, cottagecore의 이 패턴은 네, 뚜알드주의, 예, 뚜알드주의의 문양이고요. 자, 이 브랜드는 <laughs> 비아 노르망디입니다. 아, 어렵네요. 그죠? <laughs> 근데 어, 아, 어디 가서 저도 좀 아는 척 좀 하려고요. 예. 자, 트렌드는 코티지코어 스타일, 전원적인 스타일의 자, 프랑스의 전통 패턴 문양인 뚜알드주의의 패턴의 프린트가 된 자, 비아 노르망디 박지원 선생님의 브랜드를 소개합니다. 자, 이거는 자, 같은 프린트인데요. 자, 보시면 핑크 컬러입니다. 핑크고, 자, 소재가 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는 쉐입이 조금 다르죠. 그리고 린넨만큼 뻗시지가 않아서 이렇게 이제 그 bottom 안에 넣어서 입으셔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아주 소재가 얇아서 뭐 더할 나위 없이 시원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저는 액세서리를 사실은 가는 거 긴 걸 하고 싶었는데 제가 갖고 있는 게 없어서 저는 이제 그 핑크, 이것도 이제 제자가 하는 브랜드인데, 어, 이 핑크 진주 목걸이를 제가 선물 받아서 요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아보라는 또 이 브랜드예요. 예, 그래서 어, 이 친구는 이제 캐주얼한 그냥 주얼리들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요런 룩으로, 자, 스커트는 제가 예전에 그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여러 가지 그 최근 구입템 같은 데서 보여드렸던 할레네 홀든의 스커트입니다. 그래서 같은 어떤 페일 톤의 컬러 톤이 잘 어울려서 또 면 소재이기도 하고요. 서로 부딪히는 부분이 없어서 제가 이제 어 약간 그 셋업 같긴 하지만 이런 느낌으로 위에 패턴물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연출을 해봤고요. 뭐 여기에 이제 저는 제가 피크닉 가방으로 예전부터 가지고 있던 이 가방.
요 가방을 이렇게 들면 근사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 네, 이런 식으로, 네, 착장. 자, 이번에는 자, 면 소재입니다. 똑같이 이 핑크 면 소재인데요. 자, 원피스예요. 자, 박지원 선생님의 이 비아 노르망디 브랜드의 철칙은 주머니를 꼭 만드신대요. 주머니가 없으면 옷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서 저는 너무 편하거든요. 그 옆에 트임은 없고요. 이렇게 호브 스타일인데 딱 약간 라운지웨어 같은 느낌입니다. 근데 뭐, 어, 휴양지나 놀러 가셔서 이런 룩은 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수영복 위에 입으셔도 되고 라운지웨어로 주변을 누비셔도 되고, 이렇게 이제 면 원피스로 이렇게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전원적인 느낌이 나게 했고요. 자, 지금 이 목걸이는 사실은 저희 딸 초등학교 때 제가 선물한 목걸이인데 되게 유아스럽죠. 근데 저희 딸은 저를 안 닮았나 봐요. <laughs> 이런 거 거추장스럽다고 한 번도 안 해서 너무 예뻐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건데 이렇게 또 유용하게 하네요. 지금 이렇게 같이 있는 건데 이걸 이렇게 다 쏟아서 이렇게 하는 것보단 이렇게 기울여서 얘는 움직이지 않으니까 음, 이런 느낌으로 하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네, 괜찮죠? tassel도 요사이 또 트렌드여서 이렇게 뭐 팔찌는 아까 하고 있던 팔찌 그대로 했고요. 자, 다른 데는 되게 라이트하게 네, 했습니다. 그래서 뭐, 어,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모자를 쓰셔도 좋고요. 뭐 이 그린이 너무 좋은데 그린이 좀 튀죠? 그러면 자, 제세 때 썼던 이 모자도 좋고요. 또 음, 빨간색도 써볼까요? 자, 빨간색도 써봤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게 예쁘세요? 네, 이건 린넨으로 된 블루 원피스입니다. 어, 핑크랑 같은 스타일이고요. 소재가 다릅니다. 린넨 소재고요. 그래서 훨씬 더 이렇게 볼륨감이 있죠. 주머니가 있고 멀리서 보시면 네, 이런 스타일입니다. 원래는 스트링이 없는데 제가 이제 그냥 가지고 있는 스트링으로 허리를 살짝 묶었어요. 네, 스트링이 없이 한번 푸는 모습 보시면 이렇게 박시하게 그냥 떨어지는 디자인입니다. 네, 박지원 선생님의 cottage blue 컨셉의 <laughs> 뚜아드주이 favorite입니다. 네. 어, 지금 이 스타일은 약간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직선인 게, 어, 스트레이, 이 스트링이 있어서 스트링을 조이면 이렇게 이제 허리가 조여지는 스타일이고요.
어, 지금 보시면 주머니가 있고 여기에 이제 이런 주머니와 밑단에 이런 어, tassel 같은 trimming이 예, 디테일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후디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그 해변 쪽에서 어, 수영하고 진짜로 이렇게, 아니면 리조트에서 뭐 인피니티 풀에서 이렇게 수영하시고 어, 입으셔도 좋은, 뭐 일상적으로 입으셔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데님하고 저는 어, 이렇게 코디를 했거든요. 그래서 데님 반바지와 코디하셔서 입으시면 어, 그냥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도 있는 룩입니다. 근데 워낙 시원하고 어, 이렇게 소재가 이제 이거는 면 소재여서 보시면 이제 패브릭이 이런 회화적인 뚜아드주이의 패브릭입니다. 그래서 후디를 이렇게 쓰셔도 좋고요. 저는 사실은 이제 별로 모자가 안 어울려서, 이런 후디들이 안 어울려서 잘 안 쓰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후디를 쓰셔도 좋고, 뭐 그냥 이렇게 놀러 가셔서는 햇빛을 가리는 챙이 큰 모자와 이렇게 쓰셔도 좋고요. 네. 그 다음에 다른 모자도 한번 써볼게요. 그냥 가볍게 돌아다닐 때 쓰시기에는 또 이런 파나마 hat이 좋죠. 그래서 이렇게 파나마 hat을 쓰셔도 좋고요. 그래서 시원한 느낌도 들고 소재 자체가 너무 얇아서 어, 보여드린 이 그 이렇게 핑크의 패브릭들은 다 면으로 얇은 소재로 어, 제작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이뚜아드주이의 같은 이런 패브릭으로 블루는 다 린넨으로 또 제작을 하셨어요. 그래서 조금 쉐입이 다르고 입었을 때 착용감이 좀 다릅니다. 린넨이 조금 더 단가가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입으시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중에 cottagecore 아이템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아, 착장을 지금 한번 coordination 해봤는데요. 자, 지금 이 top 블라우스는 크롭형이고 앞에가 오픈형이어서 그냥 이렇게 한번 살짝 걸치시면 되는 스타일입니다. 예전에 자라에서 세일할 때 구매를 했고요. 지금 보시면 어깨 라인에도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고요. 디자인이 상당히 예뻐요. 소매는 이제 고무밴드로 해서 약간 퍼프감, 퍼프 소매 느낌을 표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도 이렇게 크롭형이지만 등을 좀 충분히 덮어주는 길이입니다. 그래서 앞에를 이렇게 살짝 걸쳐서 저는 이제 어, 덮었고요. 이런 거는 이제 뭐 휴가지나 조금 그런 바닷가 지역에서 이렇게 살짝 배를 내놓으셔도 될 편안한 복장으로 입으셔도 되고, 또 평소에는 그냥 sleeveless top하고 이너로 안에 입으시고 이렇게 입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너는 지금 이렇게 자수 bra top인데요. 이건 랄프로렌에서 예전에 제가 구입한 스타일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서 제가 밑에는 데님을 입었습니다.
어, 버뮤다 팬츠 길이의 데님인데요. 요즘은 사실은 이렇게 약간 스트레이트형이 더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 안 입으시는 데님 있으시면 그냥 이렇게 버뮤다 팬츠 길이 정도로 자르셔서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전에 가지고 있던 약간 조금 음, 배기 팬츠 같은 반바지여서 어, 이거보다는 조금 스트레이트형의 바지 핏이 지금의 더 경향이 맞다고 볼 수 있고요. 귀걸이는 제가 예전에 그 싸이월드 시절에 만들었던 <laughs> 귀걸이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다 하니까 잘 어울려서 지금 한번 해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에 음, 포인트로 이렇게 레드 가방 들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저는 이 가방을 사실은 최근에 참다 참다 자라에서 구입했어요. 이게 십만 원대인데 완전 세일해가지고 제가 이만 원대에 샀거든요. 그래서 어, 혹시 온라인 쇼핑몰에 남아있으면 여러분 구매해보시면 어떨까요? 오프라인에는 없더라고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하여튼 요런 류의 가방은 포인트로, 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코티지코어의 마지막 착장입니다. 아, 이 옷은 여러분 에피소드 때 제가 입고 앉아서 립 소개를 해드렸던 그 옷이죠. 네, 지금 소재가 아주 하들하들하고요. 시원한 소재입니다. 긴팔이긴 하지만 여름철에 입을 수 있고요. 지금 이거는 점프수트의 형태입니다. 근데 이제 짧은 스타일이죠. 제가 여러분 앉아 있어서 여러분 못 보셨죠? 조금 짧은 스타일이라 제가 사실은 허리에 스트링이 있는데 제가 이거를 좀 허리춤으로 올리면 더 예쁜데 저는 조금 그게 길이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냥 어, 허리춤으로 올리지 않고 약간 로우 웨이스트 되게끔 어, 그 스트링을 좀 조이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주 편안한 거의 뭐 바지라고는 하지만 거의 스커트 같은 점프수트고요. 주머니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시원해 보이는 그런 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예전에 제가 그냥 개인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여름에 이렇게 놀러 갈 때라든지 뭐 아이들과 가까운 데 갈 때 제가 가끔 입었던 옷이고요. 귀걸이는 이렇게 자주 하던 약간 이런 빈티지형의 귀걸이를 했고요. 드롭형의 귀걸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항상 이제 요 올해 산 이 모자, 사실은 밖에는 한 번도 쓰고 나가진 않았어요. 근데 어, 휴가지에서 이제 이 모자를 좀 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스타일리시한 모자와 함께 이렇게 어, 가서 쓰면 너무 멋있겠죠. <laughs> 네. 그래서 자, cottagecore라는 마지막 착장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음, 좀 새롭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낯선 용어긴 하지만, 아, 이렇게 뭔가 농가적인 분위기, 전원적인 분위기의 프린트들이 유행하는 이유가 이런 데서 있구나라고 여러분 이번 시간에 알게 되셔서 좀 좋은 정보가 아니었을까 합니다. 사실 여러분, 이제 제가 또 그런 <laughs> 트렌드 관련된 교육을 워낙 하다 보니까 여러분께 그런 조그마한 정보를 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젯셋서부터 크루즈, 그 다음에 또 리조트, 이제 cottagecore까지 여러분께 이 휴가지의 어떤 룩을 네 가지로 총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휴가들 잘 다녀오시고요. 또 못 가시더라도 가까운 곳에, 시원한 곳에 어, 놀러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또 여러분 충전하셔서 다음 시즌 열심히 일하실 수 있잖아요. 뭐 아이들을 케어하는 것도 저희들의 일이고 또 집안일도 저희들의 일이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저희는 에피소드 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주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